그렇게만 주다 보면 나중에 편식이 너무 심해져요. 대부분 <laughs> 먹는 친구들은 이렇게 건식 사료나 이제 다른 사료나 뭐 잘 안 먹더라고요. 편식이 심해집니다. 대표적인 이제 사료의 종류를 말씀을 드리자면 건식 사료, 습식 사료, 이제 반습식 사료가 있어요. 건식 사료라고 하면은 뭐 시중에서 많이들 보셨을 원료를 혼합하고 고온 고압 상태에서 압출해서 만드는 공법을 사용한 이제 건식 사료, 딱딱한 사료 있잖아요. 그냥 기본적으로 많이들 먹이시는. 근데 이제 그런 사료는 너무 딱딱해서 이제 아기 강아지나 이제 노견인 친구들은 먹이기가 조금 치아 때문에 부담스럽기도 하고요. 이제 딱딱하다 보니까 보관은 이로운데 유통기한이 긴 만큼 방부제가 많이 들어가 있는 편입니다. 그 다음 습식 사료 같은 경우에는 일단 비싸요. <laughs> 네, 비쌉니다. 근데 너무 잘 먹습니다, 애들이. 대부분 습식 사료 같은 경우에는 잘 먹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만 주다 보면 나중에 편식이 너무 심해져요. 그러니까 습식 사료만 줄 수는 없고 이제 다른 뭐 건식도 섞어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 습식만 먹는 친구들은 이렇게 건식 사료나 이제 다른 사료나 뭐 잘 안 먹더라고요. 편식이 심해집니다. 반습식 사료가 있는데요. 네, 반습식 사료는 이제 건식 사료와 습식 사료의 중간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만져보시면 좀 말랑말랑한 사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건식 사료를 잘 안 먹는 친구들이나 이제 습식 사료를 먹이기 부담스러우신 비용적인 부담과 투정이 심해질 아이들을 위한 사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제조 방식을 보셨다고 하면은 다음에는 이제 원료를 보셔야 됩니다. 네, 원료 중에서도 단백질 부분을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 동물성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선류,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이런 쪽 단백질을 사용한 것과 곤충 단백질이 있어요. 이제 꽃뱅이, 뭐 밀웜, 동해 등을 사용한 곤충 단백질이 있는데, 요즘에는 동물성 단백질에서 알러지가 많이들 나온다고 해서 대부분 곤충 단백질 원료로 많이들 선택하고 계십니다. 꽃뱅이, 밀웜, 동해 등에 이렇게 세 개의 원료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제 동해 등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식품 원료로는 사용되지 않아요. 식품 원료로 사용되지 않는다는 건 사람들은 먹을 수 없다는 뜻이죠. 네, 근데 이제 대부분 시중에 나와 있는 사료는 동해 등의 단백질이나 밀웜 단백질을 사용해요. 동해 등의 단백질은 밀웜 단백질보다는 저렴하고요. 꽃뱅이 단백질이 밀웜 단백질보다는 더 비쌉니다. 그래서 꽃뱅이 단백질이 제일 고원가의 단백질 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이제 내 아이의 알러지가 있느냐 없느냐인 것 같아요. 이제 뭐 눈물 자국이나 피부 뭐 발진이나 이제 탈모 또는 이제 귀염증 같은 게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고 사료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 친구들을 위해 추천해드리는 사료는 가수분해 사료 플러스 이제 곤충 단백질을 사용한 사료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수분해 단백질과 곤충 단백질에 대한 이야기는 위에 했으니까 위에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네, 그러면 제조 방식, 원료, 그리고 이제 알러지의 여부, 이렇게 세 가지를 확인해서 사료를 선택을 하시면 아이한테 가장 좋은 사료를 고르실 수 있을 거예요.